안녕하세요. 성동상생 성동공유센터 철붕어입니다. 오늘은 서민들이 좋아하는 반찬 두부를 가지고 세 가지 요리를 해볼 겁니다. 두부가 좋은 거 아시죠? 열량도 낮고, 그리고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단백질이 높습니다. 고단백이죠. 자, 우리 식탁을 풍요롭게 하는 두부 요리. 아, 두부 반찬이죠. 요리는 어렵게 느껴지니까. 자, 이 두부 요리를, 아, 두부 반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두부가 한 모가 있어요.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이 일 킬로그램짜리를 삼 등분해서 세 가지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그 두부 반찬의 기본 이제 두부 조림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부를 으깨서, 어, 야채를 다져서 이제 으깬 두부 부침을 좀 해보, 이제 무치는 얼갈이 두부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부를 삼 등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보통 두부 한 모에 삼백 그램, 삼백오십 그램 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얼갈이 그 두부 무침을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얼갈이 두부 무침은, 어, 두부를 으깨 가지고 물을 짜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양념을 해서 무치는 겁니다. 자, 먼저 두부, 얼갈이 두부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잘라서 면포에 넣어도 되고요. 자, 저는 이제 삼 배를 준비했습니다. 삼 배. 삼 배에다가 이렇게 자른 두부를 넣고, 자른 두부를 넣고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좀 짜낼 겁니다. 물을 좀 이렇게 두부를 좀 짜내서, 예, 아우, 물이 많이 나옵니다. 예, 두부는 팔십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예, 다 짜낼 순 없겠죠. 자, 물을, 어, 물이 이만큼 나왔어요. 자, 이 짜낸 두부를 볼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자, 놓고요. 그래서 간단한 양념을 할 겁니다. 먼저 소금 간을 좀 합니다. 여기다가 소금 간, 맛소금을 좀 넣었어요. 후추, 후추 좀 넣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을 좀 넣습니다. 참기름. 아, 보이시나요? 아, 안 보이시는구나. 네, 여기다가 참기름을 반 스푼 넣습니다. 반 스푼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통깨를, 통깨를 볶은 참깨입니다. 한 티스푼, 예, 이렇게 해서 볶은 참깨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혀줍니다. 이렇게 묻혀줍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소금물에 데친 얼갈이 백 그램입니다. 백 그램. 자, 백 그램을 이렇게 좀 잘라서, 어, 계절에 따라서 다 틀려요. 이제 쑥갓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이 구월이잖아요. 쑥갓이 없어요. 자, 여기도, 어, 맛소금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참기름을 조금만 더 얹을 겁니다. 예. 자, 버무리고 있어요. 자, 어, 보이시나요? 자, 참기름과 소금물에 데친 얼갈이를 이렇게 골고루 자, 버무려줍니다. 자, 하나 완성됐어요. 얼갈이 두부 무침. 자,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는 으깬 두부 야채, 어, 부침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두부를 먼저 으깹니다. 자, 두부를, 자, 이게 좀 연, 연한 두부예요. 부친 두부보다, 단단한 두부보다는 이렇게 연한 두부가 좋습니다. 예. 연한 두부를 이렇게 으깨줍니다. 잘. 자, 그 다음에 자, 두부를 으깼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양파 다진 거 한 스푼이라고 그랬어요. 자, 양파 다진 거. 자, 양파 다진 거를. 자, 그 다음에 좀 파도 좀 다져서 넣을 겁니다. 파는 반 스푼 정도. 예, 파는 반 스푼 정도. 예. 자, 파도 이렇게 다진 거 좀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근. 얇게, 당근은 좀 얇게 슬라이스해서 이것도 다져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 당근도 좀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색감을 좀 내고 싶다 그러면 이 버섯, 표고버섯도 좀 넣어주면은, 저는 건포도버섯이 집에 있어서 좀 불렸는데 안 넣어도 됩니다. 안 넣어도 되고, 요것도 이제 색감으로 여기다가 이제 달걀 하나 풀어줄 겁니다. 달걀. 자, 달걀이, 달걀을, 예, 달걀을 여기다 하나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간을 해야 됩니다. 간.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맛소금을 좀 넣을 겁니다. 맛소금. 맛소금. 그냥 뿌리시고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후춧가루. 자, 그리고 버무려 줍니다. 이렇게 골고루 잘 섞이도록, 예, 반죽을 해주는 거예요. 반죽. 얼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붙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조림두부입니다. 이제 조림두부는 적당한 크기를 네모지게 자를 겁니다. 예, 네모지게. 자, 저는 예, 그다음에 요거는 좀 물기를 좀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저는 어, 여기다가 이렇게 키친타올, 키친타올 위에다가 이렇게 좀 올릴 겁니다. 자, 하나씩. 자, 키친타올로 해서 이렇게 이제 두부 물기를 좀 빼줍니다. 자, 조림두부를 만들기 위한 그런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들어갈 양념장을 좀 만들 겁니다. 이제 물기가 빠지는 동안, 자, 여기에는 진간장, 진간장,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물, 물 오십 밀리리터, 예, 물 반 컵, 이렇게 한 큰술 넣고 잘 섞어줍니다. 예. 저는 여기다가 이 다진 마늘을, 아니, 다, 다진 파를 조금 넣을 거예요. 자, 표고버섯도 해놓고, 자, 이제는 그 양념장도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는 물기가 어느 정도 빠졌으면, 아, 그리고 여기다 좀 고소한 맛을 좀 가미하기 위해서 그 참기름 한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 자, 한 작은술. 예, 이렇게. 자, 이제는 조림두부의 양념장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제 그 조림두부를 붙이고 이 으깬 두부 부침을 지져내면 되겠습니다. 이제 자, 지져보는 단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그 팬이 좀 달궈져야 됩니다. 달궈진 다음에 그 먼저 으깬 두부를, 으깬 두부 야채 부침을 한번 부쳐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네. 하나, 둘. 계란을 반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조금 더, 아, 노릇하게 익었어요. 자, 노릇하게 익어갑니다. 살짝, 살짝. 음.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시에. 자, 두 번째 야채 두부 으깬 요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조림, 조림 두부, 두부 조림 해보겠습니다. 예. 달궈진 팬에, 달궈진 팬에 이렇게 물기가 빠진, 물기가 빠진, 아까 봤죠? 물기가 빠진 두부를 올릴 겁니다. 예. 예. 소리 좋죠? 양면이 노릇하게 익었을 때 양념장을 뿌려줘야지 양념이 고루 잘 되고 쫄깃한 맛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녹말가루라든가 이런 부침가루를 붙여주면은 더 쫄깃한 맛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러면 또 번잡해지니까 어, 이렇게 만드셔도, 예, 큰 그런 맛의 차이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노릇하게 익었어요. 자, 이렇게, 자, 뒤집어 줍니다. 자, 두부가, 자, 이렇게 노릇하게 익었습니다. 보이시나요? 노릇하게 익은 거 보이시나요? 예, 노릇하게 익었죠? 예, 한쪽 면이 익었고요. 예, 나머지 면도 이렇게 노릇하게 익을 즈음에 양념장을 끼얹어 줄 겁니다. 많지 않아서 아, 먹음직스러워요. 먹음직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채를 이렇게 뿌려줍니다. 파채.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제 국물이 졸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접시에 담아냅니다. 완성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세 가지 요리를 만들었다 그랬어요. 자, 큰 두부 한 모로 네, 맛보는. 자, 보이시나요? 자, 우리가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아까 두 시 오 분경에 시작을 했는데, 어, 미리 이제 이렇게 두부 요리의 기본 두부조림, 그 다음에 으깬 야채, 그 두부 무-, 저, 부침, 그 다음에 얼갈이 두부 무침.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 두부는 서민들의 음식이지만 지금은 건강을 위한 음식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고요. 이렇게 두부, 큰 두부 한 모로 이렇게 세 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식탁에도 이렇게 두부, 큰 두부 한 모로 이렇게 풍성한 식탁으로 건강도 챙기시고 또, 음, 맛있는 음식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